내 이름은 김두단. 나에겐 말 못할 고민이 하나 있다. 그건 바로 매일 꿈마다 파이리가 쫓아온다는 것. 유튜버. 아니 또 뭔데? 혹시 포켓몬 알아? 응! 포켓몬 좋아해서 집에 포켓몬 의상도 있어. 나도 포켓몬 좋아해. 어떤 포켓몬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그럼 우리 동시에 말해볼까? 그래! 하나, 둘, 셋! 피카츄! 아무튼 오늘은 포켓몬 이야기를 해볼 거야. 포켓몬 세계에는 전설의 포켓몬이나 환상의 포켓몬 말고도 굉장히 희귀한 포켓몬이 또 있어. 뭔지 알아? 뭔데? 그건 바로 이로치. 일반적인 포켓몬과 색깔이 다른 개체를 뜻하는 말이야. 그런 게 있었구나. 전혀 몰랐어. 그럴만도 해. 이 색이 다른 포켓몬은 만나기 매우 어렵거든. 확률이 어느 정돈데? 게임 시스템이나 각종 아이템을 이용해서 최대한 끌어올린 확률이 512분의 1, 퍼센트로는 0.195%야. 오늘 할 이야기는 이 이로치 포켓몬, 그 중에서도 파이리를 뽑다가 벌어진 일에 대해서인데. 우와! 나 파이리 좋아해! 귀엽기도 하면서 진화하면 짱 세지잖아. 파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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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도라인가? 미안해. 파이리만 생각하면 나도 모르게 그만. 그럴 수 있지. 일전에 말했던 무친대 폭파범 기억나? 아, 자기 대학교 파괴했던 그 똥멍청이? 그래, 걔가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야. 무친대 폭파 후 정처 없이 떠도는 떠돌이 신세가 됐던 듀단은 자기 취향에 맞는 새로운 게임을 발견하게 돼. 그게 바로? 그래, 포켓몬이야. 고단했던 대학생활로 지쳐있던 듀단은 아기자기한 포켓몬들 사이에서 그동안 누리지 못한 행복과 힐링을 느끼며 여유롭게 포켓몬 라이프를 즐겼어. 내심 걱정됐었는데 잘됐다. 하지만 불행은 엔드 컨텐츠를 맞이하면서 시작됐어. 도감까지 완성하며 고일 대로 고여버린 나머지 이로치 뽑기에 눈을 돌리게 되지. 안 돼! 그것만은!
국산 게임 뽑기 확률에 찌들은 그녀의 납작한 사고회로가 0.195% 정도면 킹만하지라고 인식했던 모양이야. 목표는 파이리 이로치. 그렇게 알까기는 시작됐어. 첫날은 그래도 나름 하이 텐션을 유지했지만 날이 거듭될수록 지쳐가는 게 눈에 보였지. 하지만 빌어먹을 황금 파이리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어. 그럼에도 굴하지 않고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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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깠어. 듀단도 지쳐가고 시청자도 지쳐가던 상황. 어느 정도 분위기를 환기시킬 매개체가 필요했어. 그게 뭔데? 각종 포켓몬 괴담과 비하인드 스토리를 라디오식으로 읽어주는 컨텐츠 포스테리아. 다행히도 반응은 나쁘지 않았어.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다. 하지만 그때까지 알지 못했지. 포스테리의 주인공이 바로 자기가 될 거라곤. 일주일 넘게 까도 나오지도 않는 파이리. 힐링을 목적으로 시작했던 포켓몬이 되려 자신을 갉아먹기 시작하자 납작이는 점점 몸도 마음도 왁구도 망가지기 시작했어. 왁구는 원래 저렇게 생긴 거 아니야? 미안합니다. 버그가 걸린 건 아닐까? 아니면 무친대 폭파로 원한을 사 나에게 저주가 내려진 걸까? 별별 생각이 다 들었던 듀단은 슬슬 한계에 달했어. 어떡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무지성으로 모니터 앞에서 침 흘리며 깠던 알의 개수. 자그마치 1200개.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어. 정확히 1246개째의 알. 여느 때와는 다른 황금빛의 이펙트. 드디어. 그래, 샛노란 황금빛의 파이리, 이로치 파이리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거야. 그렇게 듀단은 광활한 포켓몬 대지를 흑자문과 함께 누비며 마침내 성불했다고 해. 아니 근데 결국 포켓몬 한 마리 얻겠다고 일주일 동안 생쇼한 게 끝인데 너무 포장하는 거 아닌가?
너도 나랑 알까기 할래?
방구석 대배우 듀단 씨의 세 번째 연기 도전이 시작됐다.
포켓몬 알아? 뭔가 진지하게 못하겠어요. 나도 포켓몬 좋아해. 어떤 포켓몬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어. 질벅이! 씨 했던 표정.
표정 연기를 부탁했더니 안면 고개를 선보이는 듀단 씨.
아, 그래요? 화내는 표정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결국 오늘도 현실과 타협을 보게 만드는 연기력.
그건 바로 이렇지. 일반적인 포켓몬 색깔과 파이리! 파이리! 파이리!
발작이 납작으로 오타가 났나 싶어 급히 대본을 확인했다.
파이리! 파이리! 미안. 일전에 말했던 그 무친대 폭파범. 일전에 말했던 그
듀단 씨의 조댕아리에 지읒버그가 걸렸다.
무친대 폭파범 기억나? 각종 포켓몬 괴담과 비하인드 스토리를 라디오식으로 읽어주는 컨텐츠 포스테리 가로 열고 포켓몬 플러스 미스테리 가로 닫고야. 그냥 포스테리야?
진심으로 일부러 이러는 건가 싶었다.
오케이. 장전. 요건가요? 잠깐.
연기에 대한 집념으로 듀단 씨가 진화했다.
아! 자기 대학교 파괴했던 그 똥멍청이? 아하! 안 돼! 그것만은! 놀라운 리액션.
납작이의 연기 도전은 앞으로 계속됩니다.